Un jour un poème, 하루의 시 한 편 나를 깨운다. 안녕하세요, 조윤경입니다. 오늘은 현재 썸 타고 있는 분들 또는 왕년에 썸 좀 타본 분들이 특히 공감할 만한 시 빅토르 위고의 Chanson L'Âme en fleur, 샹송 꽃 핀 영혼의 한 구절을 소개해드립니다. Si vous n'avez rien à me dire, pourquoi venir auprès de moi? 만일 그대가 내게 아무 할 말도 없다면 왜 내 곁으로 오는가? Pourquoi me faire ce sourire qui tournerait la tête au roi? 왕도 고개를 돌려 쳐다볼 그런 미소를 왜 내게 짓는가? 제가 낭송한 부분뿐만 아니라 이 시 전체는 모두 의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헷갈린다는 거죠. 만일 그대가 내게 아무 할 말이 없다면 왜 내 곁으로 오는가? 라는 물음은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묻는 물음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 스스로에게 묻는 독백과도 같은 말입니다. 썸 타는 단계에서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모두 수수께끼죠. 그래서 유명한 노래 가사처럼 상대방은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자아가 그만 두 개로 극단적으로 분열되고 말죠. 그래서 지극히 낙관적인 자아는 자꾸 네 곁으로 오잖아. 너를 보고 웃잖아. 너를 사랑하는 게 틀림없어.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지극히 비관적인 자아는 몇 번 우연히 마주친 거 가지고 뭘 이렇게 호들갑이야. 그리고 너한테 별말도 안 하잖아. 그리고 원래 성격이 그렇게 그냥 친절한 성격이라서 아무한테나 잘 웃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도 12번씩 이 두 목소리가 엇갈리면서 사랑의 단계에서 가장 설레이면서 또 동시에 가장 괴로운 썸 타는 단계가 진행되게 되는 거겠죠. 이 시는 위고가 훗날 자신의 애인이 되는 줄리엣 드루에를 막 만나기 시작했을 때 쓴 시입니다. 줄리엣 드루에는 연극 배우였는데요. 위고가 쓴 연극에 캐스팅돼서 그 연극 연습을 하다가 둘이 처음 만나게 되고 둘 다 서로에게 반하게 됩니다. 그때 드루에가 굉장히 예뻤다고 해요. 그런데 연기력은 되게 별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고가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결국 최종적으로 자신의 연극에서는 제외시키고 그 대신 자신의 애인으로 삼게 되죠. 줄리엣 드루에는 한 50년 가까이 위고의 애인으로 남았고, 그리고 거의 매일 위고에게 편지를 쓰다시피 할 정도로 그렇게 위고를 사랑했습니다. 위고보다 2년 먼저 사망을 했는데 주위 사람들이 말려서 위고가 그녀의 장례식에는 가지 못했다고 해요. 그렇지만 훗날 드루에가 쓴 그 편지가 또 책으로도 묶여져 나오고 심지어 줄리엣 드로의 광장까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광장의 표지판에는 줄리엣 드로의 프랑스의 여배우 빅토르 위고의 동반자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전에 개그 프로 중에 애정남이라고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남자라는 코너가 있었거든요. 그 영화관에 가서 팝콘을 먹고 있다가 내 자리에 왼쪽에 놔야 되는지 오른쪽에 놔야 되는지 뭐 이런 일상의 애매한 문제들을 명쾌하게 이렇게 해결해주는 그런 코너라서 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문득 오늘 제가 낭송해드린 이 19절 Si vous n'avez rien à me dire, pourquoi venir auprès de moi? 만일 그대가 나에게 아무런 할 말이 없다면 왜 내 곁으로 오는가? 라는 구절을 읽어주고 이 애정남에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어떤 답을 내릴지 좀 궁금해지네요. 저도 얼마 전에 애정남이 좀 필요한 순간이 있었는데요. 그 방에 달린 에어컨에 연결된 배관에서 물이 새는 바람에 AS를 불러야 할 일이 생겼어요. 근데 붙어있는 두 방에 에어컨이 서로 다른 회사의 에어컨인데 또 배관을 이렇게 공유하고 있어서 이걸 이 에어컨 회사에 전화를 해야 될지 저 에어컨 회사에 전화를 해야 될지가 좀 많이 망설여졌어요. 한참 고민하다가 제일 처음에 설치한 에어컨 회사에 전화를 해서 이제 AS 기사님이 왔는데요. 이렇게 설명하면서도 혹시 다른 에어컨 회사에 전화를 하셨어야죠 할까봐 조금 마음을 졸이면서 자초지종 설명을 했더니 저를 이렇게 딱 보더니 싹 웃으면서 어디에 전화해야 될지 고민 좀 되셨겠어요? 하더니 순식간에 착착착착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와, 프로란 이런 것이군 하면서 엄청 감탄을 했다니까요.